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부드럽고 따스한 봄바람을 제대로 느낄 틈도 없이 후끈한 여름이 닥친 것 같습니다. 지난 주간에 저는 하루 틈을 내서 다른 신부님과 함께 올해 초 춘천으로 발령난 후배 신부님을 찾아갔습니다. 서울에서 근무할 때는 같은 교무구이기도 해서 종종 얼굴도 보고 여행도 같이 다니기도 했는데, 서울 춘천이 열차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지만 아무래도 선뜻 가기는 어려운 곳임에 틀림없습니다. 춘천이 원래 힐링의 도시여서 그런지 서울에서보다 더 여유 있는 신부님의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저 역시 여름의 입구에서 맞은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승천대축일입니다. 승천대축일은 부활 후 사십 일째 되는 날인데 보통 돌아오는 주일로 옮겨서 지킵니다. 오늘 루가 복음사가가 지은 일독서인 사도행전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시다가 승천하셨다고 전합니다. 사도행전의 첫머리에는 루가가 나는 먼저 번 책에서 예수의 모든 행적과 가르치심을 다 기록하였다 라고 하며 이 책을 첫 번째 책인 루가 복음과 마찬가지로 데오필로님께 바친다고 말합니다. 이것으로 보아 루가 복음과 사도행전은 둘로 나눠진 한 권의 책 혹은 전편과 후편의 성격을 지닌 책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일독서인 사도행전에서는 루가 복음에서 묘사한 예수님의 승천의 내용을 덧붙여 승천의 맥락을 좀 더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에 앞서 제자들에게 여러 당부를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이며 곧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될 것. 이스라엘 왕국의 건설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니 제자들이 그때를 알 바가 아니며 오직 그들이 힘써야 할 일은 성령의 힘으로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는데 루가는 이 광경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께서는 사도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는데 마침내 구름에 싸여 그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셨다.
이때 제자들이 망연자실해서 하늘만 쳐다보자 흰옷을 입은 두 사람, 즉 하나님의 전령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이들이 나타나서 갈릴리아 사람들아, 왜 너희는 여기에 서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 곁을 떠나 승천하신 저 예수께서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시던 그 모양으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말로 오늘 일독서는 마무리됩니다. 오늘 일독서는 하늘로 오르셔서 신비로운 구름에 쌓여 보이지 않게 된 예수님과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뚜렷한 대비를 이룹니다. 아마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예수께서 부활하신 사십 일 동안 그들과 함께 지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을 것입니다. 죽었다 살아나셨으니 이제 갈릴리아쯤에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공동체를 이루고 사는 행복한 상상도 했을 것입니다. 헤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었던 예수님이 그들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바랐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장면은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라고 이별의 슬픔을 노래한 한영훈의 님의 침묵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은 한영훈이 님의 침묵에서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라고 노래했듯이 예수님은 올라갔던 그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위로와 확신을 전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승천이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 의의는 무엇이며 왜 우리는 이날을 대축일로 지키는 것일까요? 당시의 사람들이 하늘이라고 표현했지만 그들 역시 이것이 단순히 물리학적인 차원에서의 하늘이 아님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냥 공간이 아니라 차원이 다른 곳임을 직관적으로 파악했을 것입니다. 승천은 차원이 다른 곳으로의 이동이고 오늘 이 독서인 에페소서는 그곳이 어디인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오른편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에 앉게 되심은 모든 세력과 권력자보다 높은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고, 또 교회의 머리가 되어 모든 것을 지배하고 완성하시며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 되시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본래 하나님과 같은 분이셨던 예수님은 당신의 자리를 버리시고 사람이 되어서 우리에게로 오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스스로를 버리시고 인간이 되기로 결심한 이유는 단 하나, 인간에 대한 관심과 사랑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지상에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감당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뽑아 당신에게 맡기신 사람들에게 아버지를 알리고자 애쓰셨습니다. 이처럼 청지기로서의 삶에 충실했던 예수님은 결국 적대자들의 손에 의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에 의해 부활하셨으며 이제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원래 당신께서 있어야 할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오신 분이 땅에서의 임무를 다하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것. 이렇게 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사명은 완성됩니다. 그러나 세상은 당신이 오심으로 인해 질적으로 다른 곳이 될 가능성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과는 질적으로 달라진 이 세상의 유지에 대한 책임이 제자들에게 맡겨집니다. 통과 의례라는 종교적 인류학적인 용어가 있습니다. 통과 의례는 일정한 지위나 상태에서 다른 지위나 상태로 넘어갈 때 행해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세 단계를 거쳐 통과 의례를 수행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분리로서 상대와 결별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전이로서 분리 후 혹독한 시련을 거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지나면 통합의 단계에 오르게 됩니다. 성공적인 통합을 이루어내면 최초의 자신과 분리됐던 상대만큼의 지위에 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제자들에게 이러한 성장을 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언제나 의존적인 제자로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들은 좀 더 성장하고 담대해져야만 했습니다. 제자들은 스승의 부재로 인해 필연적으로 외로움과 무기력함, 움츠림을 겪게 됩니다.
운전면허를 취득할 때까지는 누가 옆에 있어서 안심이 되지만 초보운전 안내판을 붙이고 혼자서 처음으로 도로에 나설 때의 그 마음이 예수님 승천 후 제자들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서툰 운전으로 인해 욕지거리가 날아들고 자칫 대형 사고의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제자들 역시 자신들의 전도가 사람들에게 먹힐 것인가에 대해 의구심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러한 제자들의 통과 의례에 대하여 주님이 결코 방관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승천을 꼭 하늘이라고 생각하지 말기를. 내가 승천한 곳은 다름 아닌 바로 너희들의 내면이자 마음속이다. 그렇게 너희들 마음에 내가 살아있다고 믿어야만 너희는 내가 명령한 일을 할 수 있다. 내가 일전에 말하지 않았느냐. 나를 대신할 협조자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고. 승천은 하나님이셨다가 인간이 되셨던 예수님이 다시 당신의 신성을 회복하는 순간이기도 하며 당신을 대신할 협조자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기 위해 꼭 필요했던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승천은 제자들이 자신 안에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 꼭 필요했던 통과 의례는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의 의미를 깊이 새기며 성령의 강림을 기다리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